이렇게 좀 들어봐 주실래요? 이거 좀 촬영을 좀 하면서 하게.
해서 했는데 다 넣어놨거든요. 그리고 여기 하자하는 것도 어디 어디 물리는 거 다 일일이 체크해서 그렇게 다 넣어놨어요.
느낌이 쎄한데? 이게 그냥 풀린다는 건 말이 안 되는 소리거든요.
그러니까요.
꽉 안 조여놨다는 거거든.
이게 너무 밑에 집이랑 싸웠거든요.
이중배관 맞네.
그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일단 날짜 맞춰.
잠깐만요. 자, 지금 춘천의 투렐 모시기 아파트 왔는데, 극도로 미세한 누수예요. 극도로 미세한 누수고 지금 압 테스트하고 있는데, 압이 만약에 떨어진다 그러면 가스를 걸 거고요. 냉온수 다 압이 안 떨어진다 그러면 이거 같은 경우에는 버리는 물조 방수 문제라고 밖에 볼 수가 없습니다 지금. 근데 지금 물을 다 빼놨는데 온수부터 지금 들어가고 있는데 압이 안 떨어져요. 이게 또 저런 경우도 있어요. 지금 보시니까 아시겠지만 제가 손으로 풀어도 지금 풀렸잖아요.
네.
꽉 안 조여서 새는 걸 수도 있어요. 그리고 배관이 애초에 시공을 할 때 배관 자체에 약간 크랙이 있는 걸 발견을 못하고 그냥 꽂아도 압을 거는데 그런 경우는 또 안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냥 설치해서.
근데 물만 투입하면 물이 새네? 그런 경우도 있어요.
그럼 그건 여기서 장애된 거잖아요.
그쵸?
여기 하자죠.
그 자체 하자죠. 이거 자체도 그럴 수도 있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뭐냐면은, 또 하나가 뭐냐면은 제가 이제 원주에 사니까 원주에 이제 단계 현진 아파트라는 데가 있는데 거기 열흘 만에 누수를 잡았거든요.
열흘이요?
예. 거기도 이 베란다 쪽으로 물이 떨어지는데 40초, 1분에 한 방울씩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나중에 봤더니 욕조에 물이 한가득이야. 구멍 뚫어서 카메라로 봤더니 욕조에 물이 한가득이야. 벽을 요렇게 봤더니 그 세면 가랑 그쪽에서 물이 이렇게 타고 내려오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은 거기 다 드러내기로 했거든.
진짜 안 떨어지나, 왜?
안 떨어져요. 온수 넘어갈게요. 지금 다 1분 정도만 딱 지켜볼 거예요. 지금 약간씩 떨어지는 거는 저 변기에서 밀리는 겁니다. 이거는.
안 떨어지는데요?
네, 지금 떨어지진 않죠? 한 1분 정도만 지켜볼 거예요.
어, 왜 4에서 5로 올라가지?
이 에이콘 배관이라는 게 신축성이 있어요. 배관도. 그래서 그것 때문에 약간 변동은 있어요.
이게 이제 경영이 얼마 안 된 사람들은 물 낮춰오자 바로 뚝 떨어지면 샌다고 해서 무조건 거길 깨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러면 안 돼. 어느 정도 시간을 좀 지켜보고 압이 떨어지는지 안 떨어지는지 그걸 보고 나서 이제 저걸 해야 되는데, 아, 이거 변기에서 밀리는 것 같은데. 아, 용수기도 잠궈놓고 정수기도 잠궈놨는데, 아까 신축성이 있어서 한 1, 2 정도는 왔다 갔다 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네.
아까하고 좀 변화가 있죠. 1, 2 정도 왔다 갔다 하기만 하지 밑으로 떨어지진 않죠.
네네네.
그죠? 저기서 밀린다니까. <laughs>
그럼 저거예요?
아니, 아니.
아, 그러네. 떨어지지. 계속 왔다 갔다.
계속 왔다 갔다 하죠.
음.
자, 사장님, 냉수도 이상 없습니다.
어, 나한테 있어.
냉수도 이상 없어요.
내가 찾아서 보내줄게.
자, 1분 지났거든요.
네네.
냉수도 이상 없습니다. 이런 까지 다 확인시켜 드리기 때문에 저를 한번 고용하셨던 분들은 저를 다 이해를 하시는 거예요. 자, 문을 잠깐 닫으시고 바깥 사장님, 안 사장님 두 분 다 같이 보세요. 지금 다 열어놨어요. 그죠? 잠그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제가 잠근데도 물이 맺혀요.
어,
이것도 상태가 안 좋아요. 이게 제 손 안 댈 겁니다. 아시겠죠? 그리고 여기도 지금 상태가 보시면
누수, 아니, 저기 녹슬었네.
녹슬어 있죠. 원래 이런 상태가 되면 안 되거든요.
어, 그럼 물 샌다는 거잖아요.
여기. 네, 여기도 그렇고 이쪽도 그렇고 지금 상태가 별로 안 좋아요. 자, 보셨어요 지금?
아이고, 어머머, 깜짝이야.
네.
어우, 내가 놀랬네. <laughs> 보고서도 내가 놀랬네. 이 상태 안 좋아요 지금. 물이 한 방울씩 계속 똑똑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기도 이제 손 안 댈게요. 아시겠죠?
그 시공사 자체가 문제가 많았네.
이거 넣어야 되지 않아요?
아니, 좀 이따 내가 할 거예요.
다시 할 거라고?
시공 자체 문제가.
시공 자체는
애기까지는 아니더라도 청소년?
지금도 지금 제가 지금 힘을 안 주고 풀러낼 정도로 아주 미세하게 박혀 있거든요.
아니면은 가족이 어려요. 아, 그래?
아저씨 목소리인데?
아들인데?
아니, 아니, 여기 밑에 아들 말고, 여기도 세입자잖아요.
아, 세입자를 저기, 아, 주인분.
주인분 아들.
막 욕하길래
아, 저 이게 엄청 무거운 줄 알고 틀이 한번 세웠다가 그것도 잘
엄청 뭐라 했거든. 아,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에어컨으로 돼 있는 게 맞네.
이렇게 바닥 해놓고 세웠거든요. 근데 하나가 살짝 튀어나와서 그냥 바닥 꽉 눌렀는데
음,
배관이 그 위에까지 올라와
아직까지
맞아.
있고요. 자, 이제
그러면 이게 공사가 들어가게 되면 되게 어려운 거니까.
시간이 많이
나도 집에 같이 해줬다고.
그게 그렇게 쉽냐고. <laughs>
물어보니까 관계가 없는 것 같고요.
입장 차이지.
그렇게 얘기했는데.
잠깐 나가야 돼.
공기 맞아.
어.
자, 요거 냉수도 지금 제가 살짝 풀어놨는데 냉수도 그냥 풀려요.
음.
원래 힘을 주고 풀어야 정상인데 그냥 풀립니다.
그러면 거기 뭐가 만약에 있는 게 아니야.
환장하겠다 진짜.
저기 안에 물 봐. 곰팡이다. 저 봐. 저 안에 물이 얼마나 많은지 곰팡이다.
저기.
아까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온냉수에다가 압을 걸어봐서 만약에 압이 떨어지면 제가 가스를 걸어서 가스 탐지를 할 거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온냉수를 다 걸었는데 배관의 압력이 전혀 이상이 없어요.
네.
이런 다음에 배관 쪽은 정상이라는 거죠.
네.
그러면 물이 지금 샜다가 아주 미세하게 샌 게 지금은 멈췄어요. 제가 밑에 집에 가보니까 멈췄는데 그렇다는 얘기는 버리는 물에서 샌다는 거예요.
네. 버리는 물.
예, 오수.
음.
얘는 오수로 들어가고 이건 폐수로 들어가거든요.
네. 변기는 폐수?
예, 얘는 폐수, 얘는 생활하수라 해서 오수로 들어가요.
네.
여기가 지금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요 바로 옆에 유가가 요 전기 풀박스가 있으니까 이걸 쓸 때만 지금 물이 새는 건데 여기도 물을 많이 쓰는 건지 그걸 한번 알아보셔야 될 것 같고, 이거 다시 원상복귀하고 조립하겠습니다.
음. 네.
여기 배관은 이상이 없습니다. 압이 안 떨어져요. 자, 양변기 이쪽 거 안방 거는 막았고요. 지금 현재 양변기 안방 거는 막았고, 거실 화장실이 문제네요. 저 밸브가 없으면
살짝 틀어놓으신 거 아니에요? 이게 물 일부러 약간 틀어놓은.
네, 빠지라고. 계량기 잘못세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밑에 내려갔다 와야 되겠다. 저거 빼고 막고 할게요.
어머, 왜 호수가 두 개밖에 없지?
아니, 호수가 두 개인 건 둘째 치고 밸브를 달아놨어야 돼요.
그래.
밸브를 달아놨어야 제가 밸브를 막고 압을 거는데 이러면 여기에서 새요, 압이. 변기 볼탑이랑 부속에서 새요.
아.
자, 저렇게 전기 풀박스 쪽에서 물이 지금 맺혀 있어요. 안 쓸 때는 안 떨어지다가 쓸 때만 떨어진다는 얘기는 벽 뒤로 떨어져 갖고 일로 떨어진다는 거거든요. 유가 밑에 홈통이 별로 안 좋아요, 상태가. 그것도 한번 다시 한번 알려드리는 거고, 여기도 아까 제가 얘기했다시피 한 번 정도는 쪼였다.
한 번 정도는 쪼이는 적이 있어요.
그러네요.
네.
실리콘 자국이 틀리네요.
네.
건 걸로 알고 있어요.
자, 다시 얘기하세요.
네?
다시 얘기하시죠.
몰라.
이거 지금 다 녹음하고 있잖아.
어떤 부분을 다시?
아, 금방 얘기하신 거.
아, 제가 알고 있기로는 다 월패드 여기만 부도가 나서 다른 AS 업체를 찾아내갖고 뭐 그쪽이랑 연결하라고 들은 것 같은데 그것도 제대로 안 돼서 몇 집 모아서 아마 망가진 집들끼리 몇 집을 모아가지고 고친다고 이제 그 어플에 있었고 그리고 그때 당시에 뭐가 이제 제대로 이루어진 게 없어가지고 그 검사나 이런 거 하자 조사 이런 게 이루어지지가 않아서 그래서 지금 여기 주민 대표님, 뭐 동대표 그리고 주민 대표분들이 개인적으로 이제 다시 소송을 걸어가지고 그게 아마 좀 진행이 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네. 하자 보수가.
그래서 승소를 했나 뭘 이걸 해주라고 했나 이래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번에 다 조사받고 그 체크된 집들만 아마 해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음. 아, 아, 그럼 이번에 체크해 갔나요, 혹시 여기도?
네, 다 체크해 갔어요.
아, 네네, 알겠어.
네. 근데 배수는 몰랐으니까 그거는 예, 왜냐면 여기 그때 당시 검사할 때 누수가 안 되지 않아?
그때 근데 이거 체크는 하셨었죠? 이거 뭐, 그쵸?
네네, 체크는 했었던 것 같아요. 예, 누수 얘기했던 것 같아요, 제가.
그러면은, 아, 그러니까, 그래, 저도 그렇게 들어가지고, 그때 하셨었다고 얘기해가지고, 음, 근데 지금 이게 여기 하자로, 아,
예, 누수 얘기까지 했고, 밑에 누수 있다고 얘기했고, 예, 뭐. 예, 여기 하잔지는 그때는 누수가 뭔지, 왜냐면 검사가 안 됐으니까 아랫집 주인분이 시간이 안 되셔가지고 계속 안 된 거 아니에요?
아, 아, 네네.
예.
감사합니다.
자, 오늘은 제가 후평동에 한 모 아파트를 갔다 왔어요. 모 아파트를 갔다 왔는데, 아, 여기가 엔간한 그 업자들이 달라붙기도 솔직한 얘기로 좀 버겁고 힘든 현장이더라고요. 왜 그러냐 하니, 아파트가 처음에 이제 하자 보수 기간이 좀 잡히는데 한 2년인가 3년 정도 잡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그 계약 기간이 이제 끝났는데 연장을 다시 하면서, 이제 부분적으로 다 다시 이제 그 모여갖고 이제 서명 받아서 다시 보상을 받으려고 하는 그런 저기 뉘앙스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 싶어갖고 저기를 하고 있다가, 예, 저기를 하고 있다가 제가 설명을 해줬어요. 그 집주인분한테. 이거는 지금 제가 손을 대기보다는 그 아파트 그쪽에 이제 소송 중이라고 하니 그쪽에다가 하자보수 의뢰를 하는 게 맞다. 기초 자체가 하자보수인데 이걸 어떻게 저걸 하느냐. 이건 아닌 것 같고, 내가 봤을 때는 이건 아닌 것 같고, 자, 이제 기본적으로 얘기할 수 있는 거는 그쪽에다 하자보수 요청을 하는 게 맞다. 이거는 괜히 제가 뭐 손대봐야 나중 돼서 또 이제 저게 좀 하는 걸 수도 있고, 괜히 또 아이 그 사람이 손대고 나서 더 샌다 이렇게 얘기 나와버린도 골치 아픈 거고, 기존에도 그 누수가 있는데 이 브레카지를 하게 되면은 안 갔던 크랙도 다시 또 가게 돼 있어요. 하자 생긴데. 근데 만약에 공사를 했어요. 비용 다 받았어.
근데 물이 또 새면 나한테 하자 보수 청구할 거 아니냐고. 그 본인들이 그 아파트 시공하면서 그따구로 공사해놓고 왜 엄한 업체들한테 그 책임을 떠넘기려고 합니까? 그럴 것 같으면 수수료는 왜 받아먹어요? 받아먹지 말아야지. 예? 그 뭐 중간에서 뭐 저기 한다고 뭐 아닌 말따나 뭐 관리비 면목적으로 다 수수료 받아가지고 그것만 처리하겠다 그러면 그럼 거기서 근무하지 말아야죠. 수수료 왜 받아먹습니까 그거. 아파트 자체가 지금 하자인데. 배관에는 압력 새는 데가 없어요. 근데 물이 샜다가 안 새고, 지금 아래층에 물어보니까 그 조그마한 뭐 관리사무소에서 와가지고 조그만 뭐 고무도 아니지 플라스틱 뭐 뚜껑 하나 받쳐놨던데 그게 2주 동안 샌 거래요. 2주 동안. 예? 그게 2주 동안 샌 거라 그러면 물을 쓸 때는 새고 안 쓸 때는 안 샌다는 얘기예요. 예, 쓸 때만 새고 안 쓸 때는 안 샌다는 얘기인데, 그 얘긴 즉슨 수도관에서 직수 라인에서 터진 게 아니라는 거죠. 버리는 물에서 샌다는 건데 그거 왜 안 해줍니까? 버리는 물 누수도 누수거든요. 왜? 물을 쓰니까 새는 거니까. 원래 물 쓰면 새면 안 돼요. 물 쓰는 것도 버리는 물도 새면 안 돼요. 그거 지금 이렇게 아파트를 이렇게 만들어 놔놓고 그걸 안 해주면 됩니까? 그게? 안 되는 거지. 아휴. 그 본인들 같아봐요. 본인들 같으면 자기네 본인들 그 아파트에 그 지경 돼 있으면 본인들 가만히 있겠어요? 그러면 안 되지. 난 솔직히 아니라 제대로 얘기 한번 해보고 싶어요. 그러면 안 되죠. 하자 보수 기간에 저 뭐야 먼저 조사도 해갖고 갔다면서 물 샌다고 조사도 해갖고 갔다면서, 그러면 누수고 이 밑에 집에 물 샌다고 누수 있다고 얘기가 나왔다는데, 얘기를 했다는데, 그럼 본인들이 해줘야지 왜 다른 타업체한테 맡겨가지고 다른 타업체한테 책임 전가시키려고 그러냐고요. 아무 죄도 없는 업체들한테. 그게 말이 됩니까? 그 지금도 그 임차인분한테 전화가 온 거 제가 얘기를 했어요. 이거 다른 타업체가 손대지 않으려고 할 거다. 나부터도 좀 그런데 소송 중에 있고 이런 상태면 웬만하면 좀 안 하려고 그런다. 그거를 갖다 누구든지 다 아는 사실인데 왜 그걸 굳이 그렇게까지 하려고 그러냐. 이건 아니지 않냐고. 예? 이건 아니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 얘기하는 이유가 뭐겠습니까? 다 이유가 따로 있는 거죠. 이거 다 따로 있는 겁니다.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그런 상태면 본인들 같으면 그거 하겠어요? 예? 본인들 같으면 그거 하겠냐고요. 공사해보면 하자가 100% 날 게 뻔한데 그거 하겠어요? 나 같아도 안 해 그거. 예, 저 같아도 안 합니다. 그리고 방수를 갖다가 부분 방수를 잘 안 하려고 해요. 왜냐하면 이 하자율 때문에 잘 안 하려고 합니다. 돈 몇십만 원 벌자고 그 공사 들어갔다가 하자 나버리면 그 또 물어줘야 되는데 그 미친 짓을 왜 하고 있어요? 얼마 청구도 안 하는데. 안 그런가요? 그 누가 들어도 다 똑같이 느끼실 텐데. 그게 맞습니다. 예.